지금 화면에 보이는 이것들 뭔지 다들 알죠? 네, 가로등이죠. 가로등은 길가에 많이 설치가 되어 있는데 낮에는 불이 켜져 있다가 어두워지면 불이 켜지죠. 혹시 이거 사람이 직접 켜고 끄는 거 본 적이 있어요? 아마 없을 거예요. 왜냐하면 이거는 사람이 직접 켜고 끄지 않습니다. 저절로 켜지고 저절로 꺼지는 것들인데요. 그러면 얘는 어떻게 저절로 켜지고 꺼질 수 있을까? 아마 많은 친구들이 시간을 설정해 놓는다고 생각할 것 같아요. 그렇게 생각하는 친구들 있나요? 자, 그러면 예를 들어서 저녁 5시에 얘가 켜진다고 한번 생각해 볼게요. 한겨울에는 저녁 5시면 되게 어둡다, 그치? 그래서 저녁 5시쯤 되면 얘가 켜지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여름에는 저녁 5시면 아직 한창 밝은데 이게 켜지면 낭비다, 그치? 밝은데 켤 필요는 없잖아. 그래서 얘를 좀 더 늦게 켤 거예요. 7시에 켤 거예요. 그러면 여름에는 어두워지면 7시쯤 되니까 어두워지면 켜면 되는데 겨울에는 7시가 되기 한참 전부터 5시부터 어두워요. 그럼 2시간 동안은 어두운데 계속 그대로 있어야겠다, 그치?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 여름에는 7시에 켜고 겨울에는 5시에 켜면 되겠죠? 그러면 가을에는요? 봄에는? 또는 날이 흐리면 좀 더 빨리 어두워지기도 하고 맑으면 좀 더 빨리 늦게 어두워지기도 하는데 그런 거 일일이 사람이 가서 매번 시간을 조절해야 될까? 물론 할 수는 있겠지만 사람이 그렇게 일일이 하지 않고 스스로 불을 켜고 끌 수 있으면 참 좋겠다, 그치? 그래서 오늘은 가로등이 스스로 불을 켜고 끄는 가로등을 한번 직접 만들어 볼 거예요. 뭐로 만들 거냐면 마이크로비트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우리 먼저 마이크로비트 한번 접속해 보도록 할게요. 크롬에 들어가서 MakeCode 하고요. 제일 위에 있는 마이크로비트에 들어갑니다. 새 프로젝트에 들어가고 처음에는 시작하면 실행, 무한 반복 실행이 있는데 우리는 켜고 끄는 거를 한 번만 하고 멈출 게 아니라 계속 밝으면 끄고 어두우면 켜고 계속 할 거니까 뭘 써야겠습니까? 그렇죠. 무한 반복 실행만 써야겠죠. 시작하면 실행은 버리고 무한 반복 실행을 한번 써볼게요. 일단 우리 불 켜는 거는 여기 LED에 불 켜는 거 있죠? LED 출력에 있는 거 선생님은 이거 25개를 다 켤게요. 혹은 여러분은 뭐 모양을 내고 싶으면 모양을 내도 됩니다. 이렇게 하면 불을 켤 수 있겠다, 그치? 얘가 가로등이라고 생각하면 이렇게 하면 불을 켜고 이걸 빼면 불을 끄고 우리가 기본적인 가로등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사람이 일일이 켰다 껐다 하지 않고 스스로 켜지고 꺼져야 된다고 얘기했다, 그치? 그럼 얘는 언제 켜지고 언제 꺼져야 될까요?
밝으면 꺼지고 어두우면 켜져야겠죠. 밝으면 꺼지고 어두우면 켜진다. 그러면 밝고 어두운 거는 뭐의 차이인 거예요? 언제 밝고 언제 어둡지? 아침에 밝고 저녁에 어두운데 아침과 저녁의 차이는 빛이 다르다, 그치? 빛이 있으면 밝고 빛이 없으면 어두워요. 마이크로비트는 빛의 양을 감지할 수 있는 센서가 들어있어요. 바로 여기 LED가 LED 역할도 하지만 이 안에 빛을 감지하는 센서가 들어있어요. 그래서 얘가 밝은지 어두운지 알 수 있어요. 그러면 그 센서를 한번 찾아볼게요. 센서에 관련된 거는 여기 입력에 다 들어있습니다. 입력에 한번 들어가 볼까요? 여기 빛의 양을 측정할 수 있는 센서는 어떤 블록을 쓰면 될까요? 여기 아래쪽에 보면 빛 센서 값이라는 블록이 있다, 그치? 얘를 한번 꺼내 볼게요. 얘를 이제 여기 넣으면 되는데 모양이 여기 모양이랑 안 맞아요. 넣을 수가 없어. 그래서 얘를 넣을 수 있는 다른 블록을 하나 더 가지고 와 볼 거예요. 오늘은 이번에는 논리라는 논리 블록에 들어가서 가장 위에 있는 만약 참이면 실행이라는 블록을 하나 가져와 볼게요. 얘를 무한 반복 실행에다 한번 넣어 볼게요. 얘는 만약 참이면 실행, 참이라는 건 이 안에 뭔가가 조건이 맞으면 실행한다는 얘기예요. 무슨 조건이 맞냐면 빛이 밝으면, 아니 어두우면 켜지는 걸로 해볼게요. 그러니까 이 참에다가는 어둡다라는 말이 들어가면 돼요. 만약 어두우면 켜라. 뭘 켜라? 불 켜라. 지금 참이라는 거를 어둡다라고 해주면 되겠다, 그치? 근데 기계는 어둡다라는 말을 몰라요. 마이크로비트는. 어둡다는 거는 빛 센서가 어떻단 얘기일까요? 빛 센서 값이 작다라는 뜻이겠지. 그럼 작다라는 건 또 어디 있냐면 똑같이 논리에 들어가면 여기 부등호 기호가 있습니다. 0이 0보다 작다. 보이나요? 네. 이걸 꺼내보면 요 지금 끝에 모양이 삼각형, 삼각형, 참에도 삼각형, 삼각형 모양이 같다, 그치? 얘를 여기다가 가운데를 맞춰주면 집어넣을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네, 눈치 빠른 친구들은 보이겠죠? 빛 센서 값은 이렇게 양쪽이 둥글죠? 여기 0자리도 둥글죠? 얘를 여기 넣을 수가 있어요. 근데 우리가 지금 어둡다라고 했다, 그치? 그럼 빛 센서 값이 크다, 작다? 작다. 작다면은 이 부등호에 여기 왼쪽에 와야겠다, 그치? 빛 센서가 0보다 작다 라면 여기 지금 숫자 안에다가 빛 센서 값을 넣으니까 갑자기 뭐가 생겼어요. 왼쪽에 달 같은 게 보여요. 얘를 클릭하고 움직여보면 숫자가 바뀌는데 아래쪽으로 쭉 내리면 보름달처럼 가득 차면서 255라고 나오고 반대로 쭉 위로 올리면 0이 돼요. 빛의 양이 많으면 최대 255고 가장 빛이 하나도 없을 경우에는 0이 됩니다.
그러면 언제 정도 되면, 빛의 양이 얼마 정도 되면 우리가 불을 켤까? 그거는 뭐 여러분이 하고 싶은 대로 결정을 하면 되겠죠. 선생님은 한 100 정도를 해볼게요. 만약에 100보다 작아지면 불을 켜야겠어요. 그럼 여기 0이 아니라 100을 넣어줘야겠죠. 자, 그럼 다시 볼게요. 만약 빛 센서 값이 100보다 작으면 요런 모양으로 불을 켜라는 명령을 우리가 만들어 봤어요. 지금 빛의 양이 128입니다. 불이 안 켜져야 정상이다, 그치? 불 켜지면 안 되는 거죠. 그러면 이 숫자를 좀 더 작게 바꿔볼게요. 클릭해서 위로 올려봅시다. 100보다 작은 구간이 되면 91 되니까 불이 켜졌다, 그쵸? 네. 더 작게 하면 당연히 켜져 있겠죠. 자, 다시 어두워집니다. 밝아집니다. 다시 아침이 와서 밝아져요. 그러면 꺼져야 되는데 지금 249인데 불이 안 꺼져요. 왜 안 꺼질까요? 선생님이 끄라고 한 적이 없어요. 여기 명령어에 보면 선생님은 어두우면 불을 켜라고 했지. 근데 밝으면 끄라고 한 적은 없어. 그쵸? 마이크로비트는 시킨 것만 합니다. 불 어두우면 켜라고 했죠. 그러면 밝으면 꺼져야겠죠. 그러면 그 명령도 넣어줘야 돼요. 그 명령은 요거랑 똑같이 넣으면 됩니다. 논리에 들어가서 만약 참이면 실행, 논리에 들어가서 부등호, 그 다음에 빛 센서 값은 입력에 있다고 했죠. 입력에서 이번에는 얘가 밝은 거니까 밝으면 꺼지라니까 밝으면이 빛의 양이 많다가 되겠죠. 빛 센서 값이 많다, 크다. 그러니까 요 방향으로 들어와야 될 것 같아요. 100보다 작으면 켜니까 이번에는 100보다 크면 이라고 해볼게요. 100보다 크면 어떻게 돼야 돼요? 불이 꺼져야겠죠. 이런 식으로 한번 만들어 봅시다. 그러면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불의 양을 줄이면 켜졌습니다. 빛의 양이 늘어나면 꺼졌습니다. 다시 줄어들면 켜지고 다시 늘어나면 꺼집니다. 이렇게 우리가 빛의 양에 따라서 스스로 켜지고 꺼지는 가로등을 한번 만들어 봤는데요. 여기까지는 선생님이랑 같이 했다면 이번에는 빛의 양에 따라서 불만 켜고 끄는 것이 아니라 뭐 소리를 낸다거나 다른 기능을 할 수 있겠죠. 여기에 음악에 들어가 보면 소리 내는 것들이 있어요. 여기 도 박자 출력이라고 돼 있죠. 얘는 소리를 내는 거예요. 선생님 요거 잠깐 빼볼게요. 요거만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여러분한테는 소리가 아마 안 들릴 텐데요. 선생님한테는 지금 도 소리가 계속 들려요. 여러분도 한번 해보세요. 이런 식으로 음악에 있는 도 박자 출력을 쓰면 소리를 낼 수 있습니다. 여기 도를 클릭하면 도레미파솔 등등을 쓸 수가 있고요. 그러면 어두우면 스스로 켜지는 가로등 우리가 만들어 봤는데요. 가로등에서 소리가 나면 뭐가 좋을까? 소리가 나면 좋은 게 있을까? 예를 들면 어두운 곳에서 불을 켜주고 어두우면 무섭잖아요. 그쵸? 길 가는 사람들 무섭지 말라고 좀 밝은 노래들을, 신나는 노래를 한번 틀어주면 좋을 것 같아. 그러면 빛 센서 값이 100보다 작으면 불을 켜준과 동시에 소리도 한번 내줄게요. 근데 그냥 도라는 소리는 별로 듣기 안 좋으니까 우리가 노래를 한번 만들어 봅시다. 여기 도레미파솔 이용해서 노래 만들 수 있겠지요. 여러분이 아는 학교종 같은 간단한 동요들을 한번 만들어 볼 수 있으면 블록을 만들어서 여기 넣어봐도 좋을 것 같아요. 혹은 반대로 가로등이 꺼졌을 때 소리가 나면 뭐가 좋을까? 이게 꼭 가로등이 아니라도 새로운 기계 장치라고 한번 생각해 보고요. 빛의 양이 많으면 꺼지고 빛의 양이 적으면 켜지는데 소리까지 나는 기계를 한번 생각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빛 센서 값에 따라서 불이 켜지고 꺼지고 소리까지 나는 기계 장치를 한번 직접 프로그래밍 해보고요. 마찬가지로 공유하기 해서 이름을 자기가 만든 작품, 선생님은 저절로 켜지고 노래가 나오는 가로등이라고 한번 해볼게요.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주소를 복사해서 클래스팅에 댓글로 달아주면 됩니다. 혹은 나는 가로등이 아니라 새로운 아이디어가 있어요 하는 친구들은 이걸 프로그래밍해서 새로운 아이디어의 제목을 적어주고 공유해주면 됩니다. 지금부터 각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